애니메이션을 보다 실눈캐뽕이 차오른 주인공은 예전에 눈여겨봤던 컨셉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을 하기로 마음먹고 자신의 취향을 듬뿍 담은 캐릭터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한참을 커스터마이징한 끝에 수많은 특성들을 집어넣어서 마침내 궁극의 실눈캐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하고, 잠시 고작 게임인데 이 정도로 자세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게 말이 되나 생각이 들었지만 결국 캐릭터를 생성하고 당연하게도 게임 속으로 떨어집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아카데미 실눈캐가 되었습니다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119화까지 보았습니다. 그렇게 힘순찐 아님 실눈캐가 된 주인공은 게임 속 세상에서 오히려 좋아를 외치며 컨셉에 잡아먹혀버리면서 시작하는 소설. 연재 초기부터 노벨피아 랭킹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던 소설인데 솔직히 제목도 그렇고 태그도 그렇고 또카데미물의 하렘, 라이트노벨 늘 보던 양판소일 거라 생각하고 안 보고 있었는데 요즘 신작들 중 볼 것도 없고 리뷰 요청도 들어오긴 했으니 일단 찍먹은 해봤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굉장히 특이한 소설입니다. 이게 참 좋은 쪽으로 특이한 건지 아니면 안 좋은 쪽으로 특이한 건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다른 양판소들과 차이점은 확실한 소설이죠. 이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태그에 있는 만담 태그인데 이게 뭔 태그냐, 그냥 한마디로 소설 분량의 대부분이 등장인물들 간의 만담, 티키타카가 전부입니다. 한화 전체를 한 가지 주제로 주인공과 히로인들끼리 떠들다가 끝나는 게 일상의 소설이죠. 심지어 노벨피아 최소 글자 수인 3000자에 맞추는 게 아니라 4000자, 5000자 넘게 한 가지 주제로 등장인물들끼리 떠들다 끝나는 경우가 일상인데 굉장히 가벼운 분위기에서 이상한 성격을 가진 주인공과 히로인들이 라이트노벨 느낌나게 서로 놀리고 노는 순수 개그물인 작품입니다. 착각물 요소는 당연하고 주인공이 두 개의 신분으로 연기하는 거랑 남들 속이는 것까지 재미있을 만한 요소는 다 들어있죠. 제목에도 나오듯 주인공은 실눈캐로 컨셉을 잡고 그렇게 행동하는데 간혹 이 소설 댓글창에서 진짜 분들이 와서 진정한 실눈캐란 무엇인가로 토론을 나누기도 하지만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냥 주인공 성격이 엄청나게 가볍고 매사에 진지함이 없죠. 평소에는 좀 멍청해 보이다가 눈 뜨면 간지나는 컨셉입니다. 실눈캐 하면 평소에는 힘을 숨기다 눈 뜨면 세지는 게 국룰인데 여기 주인공 역시 시작부터 먼치킨으로 시작하죠. 그리고 초반부에는 힘순찐 전개가 나오는데 극초반에 제외하면 힘순찐까진 아닙니다. 주인공이 힘을 아예 안 숨기면 그냥 먼치킨이니 숨기기는 하지만 초반에 제외하면 찐따 취급받지 않을 만큼 적당히 숨기죠. 작가님 오피셜로 주인공의 모티브가 된 실눈캐 캐릭터는 슬레이어즈란 애니메이션의 제노스란 캐릭터라는데 제가 그 애니를 안 봐서 어떤 캐릭터인지는 모르지만 해당 애니를 보신 분들은 아마 대충 감이 잡힐 거라 생각합니다. 순수 개그로 진행되는 만단식 개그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봐볼 만한 소설이죠. 물론 순수 개그물에 가까운 작품이다 보니 이 작품에서 개그를 빼고 나머지 세계관이나 스토리 전개, 등장인물들 진행을 생각하면 흔한 양판소라 느껴지긴 하죠. 제가 예전에 리뷰한 작품 중 이렇게 등장인물들이 말 많은 소설이었던 나 혼자 소드마스터는 말이 너무 많은 걸 호불호 요소이긴 하지만 단점에 가깝게 말했었는데 그 이유가 나 혼자 소드마스터는 대화를 빼놓고 봐도 세계관도 개성있고 탄탄하고 스토리 전개도 짜임새 있는 작품이라 말이 많은 게 오히려 진입장벽이 돼서 아쉽다고 말한 거지, 이 작품은 만담이랑 컨셉질을 빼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데 단점이 될 리가 없죠.
물론 그만큼 이 소설에서 개그 요소를 제외한 다른 걸 기대하고 보기는 힘든 작품입니다. 메인 스토리 라인은 있지만 전개 속도가 매우 느리고 자잘한 개연성이나 등장인물들 진행은 좋다고 볼 순 없죠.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태그에도 있듯 하렘이며 여러 라노벨식 히로인들과 주인공의 티키타카가 메인이 되는 소설입니다. 히로인 후보는 이미 엄청 많은데 소설이 전개될수록 계속해서 늘어나서 노벨피아식 하렘, 라노벨식 하렘에 익숙하신 분들이 봐야 합니다. 평점은 큰 의미가 없는 소설이라 이번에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그 요소 매우 많음, 소설의 분위기 매우 밝음, 스토리의 깊이 매우 가벼움, 항마력 필요량 매우 많음입니다. 리뷰 총평은 먼치킨 실눈캐 주인공물, 매우 느린 전개, 매우 많은 대사, 순수 개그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봐볼만한 소설입니다. 개그 외에 다른 요소는 기대하기 힘들지만 개그 요소만 취향에 맞으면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